어디 있습니까? 서로서로 공유하는 것이 서로서로 이제 윈윈 합시다. 윈윈. 팀장님, 우리 같이 같이 큽시다. <laughs> 데바데 듀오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 트위치 데바데 듀오 합시다. 듀오. <laughs> 빨리 음악 리스트 다 넘기십시오. 플레이리스트 넘기세요. 팀장님 거래합시다. 거래. 좋은 곡 한 개당 내가 이제 톱니바퀴 하나씩 주면 되잖아. Brand New 한 개. <laughs> 데바데 아이템으로 노래 하나 삽니다. 이렇게. 이거 킬 수 있나? 심장소리 들렸는데. 재밌는 노래 하나당 이제 내가 Brand New 하나씩 줘야지. 오, 콜, 콜, 콜. 거래됐어, 거래됐어. 거래가 성사되었어. 저 지금 Brand New 있는 거 보셨죠? 54개였나? 내 기억이 맞다면 50개 넘게 있었거든요. 이따가 이제 다 받아내야겠다. 그의 낮방송 시청자를 끌어모으는 최고의 텐션을 유지하는 데 좋은 노래들을 <clears throat> 다 얻어내야겠다. 타나토포비아 있네요. 발음이 어려워. 타나토포비아. <clears throat> 뭐야? For you. 톱니바퀴 끼고 하니까 진짜 안정감이 들긴 하더라. 요새 막 살인마들이 막 가까이 붙어있는 발전기 3개 지키고 막 그런 거 할 때 확실히 카운터를 칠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요즘 그리고 아드레날린 이게 버그인지 버프인지는 뭐 헷갈리긴 하지만 어쨌든 좋아져가지고 아드레날린도 많이 껴서 사람들이 발전기 딱 다 키는 게 좋고, 어쨌든 생존자 목표가 발전기 5개 돌리는 거니까 아무리 막 날고 기어도 발전기 5개 못 돌리면 안 되니까 Brand New가 좋긴 하지. 그러니까 어서 노래를 내놓으라고요. <laughs> Brand New를 지금 찬양하고 있으니까 어서 Brand New를 내놓으십시오. Brand New란다. 노래를 내놓으십시오. 어씨, 아씨, 아씨, 깜짝 놀래라. 간만에 살인마 보고 놀랬네. 일방통행 살인마였어. 야, 잠시만. 오, 갔다, 갔다, 갔다. 헉! 온다, 온다. 야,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야, 옷 색깔 완전 똑같아. 벽이랑 완전 똑같아, 옷 색깔. 내 일부러 이렇게 빨간 이거 구상 숨겼단 말이야, 이렇게. 대박, 대박. 못 봤어, 못 봤어. 대박, 대박. 이 다 그거네. 그 빅피처님이시네, 빅피처님. 딱 빅피처 그렸네. 옷을 요 색깔로 입은 게 이제 빅피처였어. 이거 좋은 건데? 아, 근데 요새 공구상자가 다 옷 색깔 완전 똑같이 이렇게 숨으면은 몰라, 몰라. 이거 어떻게 봐. 약간 팔이 좀 너무 하얘서 좀 불안하긴 한데. <laughs> 휠체어. 중앙에 거 돌려서 여기 인성점 만들어 버려야지. 따라라라. 백누나 컴온. 야, 평민이랑 백누나랑 하면 누가 예쁠까? 뭔가 서양 미인 대 동양 미인 같은 느낌인데. 지금 약간 조명빨이 별로네. 여기 조명빨 괜찮다. 여기 그건데? 여자들이 좋아하는 화장실 조명빨인데 여기? 여기 화장실 조명빨 있다. 화장실 조명빨. 왼쪽에 백누나는 팔이 너무 더럽네. 평민님? 내가 봐도 동양 여자가 이쁘긴 하지. 어디 건다냐? 영화 몬스터의 주인공? 네, 제가 영화 몬스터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영화 몬스터가 어떻게 생겼더라? 저기 더 깔았다. 그럼 내가 여기 이렇게 덫을 지우면은 한 방도 아니네? 덫을 아예 지워버려야겠어. 이렇게. 오케이, 구했고. 아, 근데 내가 이 덫을 지우는 것보다 문을 여는 게 먼저였네.
<laughs> 덕구 잠깐 옆에 뭐지? 해서 봤는데 어떤 애가 덫을 지우고 있었어. 어디서 건방지게 덫을 지워 하면서 바로 훅 때려버렸네. 자, 내가 이제 아까 알려드린 큰 집 인성전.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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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톡 넘어버리면 되고. 잠시만, 근데 쟤 너무 빨리 들어왔는데? 오케이, 오케이. 야야야야. 아, 몰라, 몰라, 몰라. 나 모른다. 너 알아서 해라. 나 모른다. 문 열렸나? 화장실 조명 아까 제대로 받았어. 아, 집무실이네. 지우고 갈까? 그냥 나갈래. 나갈래. 나 이 병원에서 나갈래. 나 이 병원 싫어. 다시는 이 병원 안 와. 어? 저 구해야 되잖아. 아, 진짜. 아, 야, 힐 좀 해줘. 힐 좀 해줘. 쟤 구하러 가자. 너무 먼가? 너무 먼가? 쟤 구하러 가자. 구하러 가자. 구하러 가자. 열심히 가자. 어? 검은 옷 입은 백누나 안 온다. 자, 일단 두 명에서 구한다. 아마 덫을 잘 깔아놨을 텐데. 이렇게 크게 이쪽으로 돌아가 볼까? 지금 맞겠다. 뒤에서 따라가야지. 저기 있네, 덫구. 안돼, 안돼, 안돼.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여기 출구인가? 여기 출구도 아닌 것 같은데? 얘네 어디 갔대? 아, 여기 출구네. 살았네, 살았네. 헤헤헤, 한 대 피치로. 한 대 피, 미안하다. 스킬 체크 성공, 나가기. 살았다, 살았다.
하, 입에 힘들어. 아, 왜 이렇게 새로 나온 맵들만 걸리는 거야, 아까부터. 불닭볶음면. <laughs> 아이디 보소, 불닭볶음면.